옛날 옛적에 임금님이 신기한 맷돌을 가지고 있었습니다.
나와라, 밥!
만세, 밥이 나왔다.
그쳐라, 밥!
마법처럼 밥이 뚝 그치는구나.
주문만 외우면 무엇이든 뚝딱 나오고 그치는 신기한 맷돌이었습니다.
어느 날 백성들이 시장에 모여 소근댔습니다.
우리 임금님에게는 신기한 맷돌이 있다네.
정말요? 어떤 맷돌이길래요?
맷돌에 나와라 주먹을 걸면 귀한 물건을 잔뜩 얻을 수 있거든.
아이고, 누가 엿들으면 어떡해요? 엿들은 도둑은 궁궐로 숨어들었습니다.
그 맷돌만 있다면 부자가 될 수 있겠어. 케케케케.
드드덩! 꿀꿀!
모두들 잠든 사이에 도둑은 맷돌을 훔쳐 도망쳤습니다.
좋았어. 얼른 배를 타고 도망쳐야겠어.
배를 타고 도망가던 도둑은 갑자기 맷돌을 돌려보고 싶어졌습니다.
세상에서 제일 귀한 게 소금이니까 나와라, 소금!
<laughs> 소금이요.
그러자 맷돌에서 하얀 소금이 쏟아져 나왔습니다.
이럴 수가! 소금이 너무 많아서 배가 가라앉잖아! 나부터 살아야겠어.
소금아, 그만! 배가 가라앉으면 안 돼. 꼬르르르.